성경 445쪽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절로부터 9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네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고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덩이와 떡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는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불려낸 떡밖에 없었으며 이 떡은 더욱 헌금을 드리는 날에 불려 있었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어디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다 같이요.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아멘. 잘 계셨댔습니까? 보고 싶었습니다. 목사는 교회를 떠나도 늘 마음이 교회에 있는 것 같았어요. 이번 한 주간은 그냥 집에서 손주랑 한 주간을 보내가지고 몰래 몰래 매일 교회에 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보도 하고 일들을 좀 처리하면서 한 주간을 보냈는데, 우리 목사님 설교도 듣고 또 예배 실황을 또 유튜브로 보면서 참 남북이 좋은 교회다. 담임 목사가 없어도 예배가 더 은혜롭고 더 말씀이 참 좋아서 저도 마음 푸근하게 그렇게 한 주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이제 여러분 앞에 말씀 전하게 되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 사무엘상을 가지고 한 절 한 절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기억하신 분들은 똑같은 본문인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 똑같은 본문으로 다음 주까지 말씀을 하나씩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시기 질투에 사로잡힌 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것이 알려지자 이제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본격적인 도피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의 선지학교가 있던 북쪽 라마로 피신했던 이 다윗은 그곳에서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어서 이번에는 남쪽에 있는 놉으로 피신을 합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 피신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놉은 성막과 제사장들이 있는 예배의 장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억울하기도 하고 분통 터지는 상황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원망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인생의 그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았고 또 하나님은 그에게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도 어려운 일이 닥칠 때, 그 고난의 쓰나미가 밀려올 때 오직 하나님께만 피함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축복으로 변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묵상한 첫 번째 진리는 그러려면 내 삶의 주인이신 아도나이 하나님께 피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절의 말씀처럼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그랬거든요. 다윗이 놉에 간 이유는 자신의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기 위하였습니다. 실마리가 풀리지 못할 정도로 완전히 엉켜버린 자신의 인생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만 나가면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이시고 나를 나보다 더 귀히 여기시는 그 아도나이 하나님께서 최선의 길을 알려주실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놉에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사자와 씨름하면서 나를 축복하시기 전까지 놓아드리지 않겠습니다라고 절규했던 야곱처럼 하나님께 간절하게 매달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 부딪힌다 하더라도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아도나이 하나님께 피함으로 말미암아 선한 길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두 번째 진리는 내 삶의 목자이신 엘로이 하나님께 피하라는 것입니다. 수행원이 하나도 없이 홀로 놉에 찾아온 다윗을 이상하게 여긴 아히멜렉이 왜 혼자 왔느냐고 물었을 때 다윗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우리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제사장의 질문을 받은 다윗은 너무나 다급한 나머지 두 가지 거짓말을 둘러댑니다. 먼저는 왕에게 명령을 받았다는 것도 거짓말이었고, 왕이 한 명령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다는 말도 거짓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인 골리앗을 물리쳤던 믿음의 사람 다윗이 이제 도망자가 되어가지고 쫓기는 상황이 된 지금 거짓말로 자기의 목숨을 연명하려고 있는 그 불신앙적이고 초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전처럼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갔더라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도움을 얻었을 터인데 다윗은 겁에 질려서 거짓말하고 있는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의 거짓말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8절에 보시면 또 하나의 거짓말이 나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왕의 분부가 너무 급해가지고 칼을 갖고 떠나지 못했으니까 혹시나 창이나 칼이 있으면 좀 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앞뒤가 맞지 않아 너무나 엉성한 거짓말입니다. 왕이 그렇게 중요한 임무를 맡겼다면 그 임무 수행을 위해서 더 단단히 무장시켜서 보내지 않았겠습니까? 칼을 차고 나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린다고 무기도 못 갖고 떠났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이 연거푸 거짓말한 이유가 뭘까요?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7절에 나옵니다. 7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가장이었더라. 무슨 이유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사울의 가축을 관리하는 에돔 사람 도엑이요 그날 거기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아마도 이 사람이 사울에게 고자질을 할까 봐서 두려워서 거짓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사실대로 내가 지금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데 나에게 먹을 걸 좀 주고 무기를 주십시오라고 말했다면 이 사울의 신하 도엑이 가만히 있었겠냐는 것입니다. 아마 그를 붙잡아서 수갑을 채워가지고 사울에게 데리고 갔겠죠. 그래서 다윗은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장수 다윗이 이렇게 힘없이 무너지는 걸 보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아, 다윗도 거짓말했으니까 내가 거짓말해도 하나님 이해하시겠지. 만약에 이렇게 가면 삼천포로 빠지는 겁니다. 남을 해치기 위한 악의의 거짓말이 아니라 나를 안전하기 위한 선의의 거짓말이니까 문제가 되지 않겠지. 이것도 잘못 가는 것입니다. 다음 장에 살펴볼 22장에 자세히 보겠지만 여러분, 이 다윗의 거짓말로 인해서 노베 제사장 85명이 떼죽음을 당합니다. 다윗이 이 일에 대한 책임을 느끼고는 뼈저리게 후회한다고 얘기합니다.
다윗의 거짓말은 책망받고 심판받아 마땅한 죄악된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다윗이 거짓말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짓말하는 다윗을 곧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의 필요를 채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 얘기를 여러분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다윗과 아히멜렉의 대화를 기록한 3절과 4절을 보시면 먼저 다윗이 말하기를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5덩이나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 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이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여러분, 다윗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요나단의 대답을 기다리면서 기브온 들판에 숨어 있었습니다. 아마 이틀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나단의 대답을 듣고 곧바로 피신해서 놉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아마도 사흘간은 쫄쫄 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먹을 것이 있는지 물어봤고, 제사장은 성소 떡상에 진열된 거룩한 떡이 있는데 다윗과 그 부하들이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으면, 그렇게 부정하게 되지 않았으면 이 떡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때 5절 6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습니다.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여러분, 성소의 떡상에 진열된 진설병은 일주일마다 새로 만든 진설병으로 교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물려낸 오래된 떡은 율법에 의하면 오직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제사장 아히멜렉은 굶주려 있던 다윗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전혀 자격이 없는 다윗에게 그 떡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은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그의 은혜를 베푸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제사장도 아닙니다. 또한 그날 성소에서 세 번이나 거짓말한 죄인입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떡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심판과 형벌을 받아 마땅한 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습니다. 뿐만 아니라 육신의 양식까지 얻게 되는 은혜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여러분 가운데 조금 불편한 마음이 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아무리 다윗이 이쁘도 그렇지 이렇게 세 번씩이나, 그것도 성소에서 거짓말하는 사람을 그냥 놔둘 수 있습니까? 홍구멍을 내도 시원치 않은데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떡까지 먹게 하신다니요. 이건 너무 과한 처사 아닙니까? 솔직히 여러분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죄 지을 때마다 심판하시고 형벌을 내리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다못해 내가 죄 지을 때마다 꿀밤이라도 때리신다면 아마 우리 이마는 이미 산산조각이 났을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사망을 내리신다면 온 인류는 아마 하루도 못 가서 다 멸종하고 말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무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와 긍휼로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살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보십시오. 예수님이 재판받을 때 그 두려움 때문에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옛날처럼 갈릴리 가서 고기 잡는 삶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니, 너희들 어떻게 나를 배신하고 도망갈 수 있냐고. 나 정말 너무너무 실망이다고. 너희들 이제 끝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은 밤새도록 낚시하고 지친 그 제자들을 위해서 숯불을 피워놓으시고 생선을 구워 먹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고 네가 아직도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면서 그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도 베드로가 경험했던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국민 영웅에서 국민 역적으로 전락했을 뿐만 아니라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믿음도 이제 바닥에 떨어진 다윗에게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귀한 떡을 먹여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힘을 내라고, 내가 아직도 너를 사랑한다고, 내가 지금 너와 함께하고 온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다윗이요, 시편 23편에 위대한 믿음의 고백을 남깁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윗이 이 시편을 언제 쓰셨는지 아십니까? 많은 학자들은 말년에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가지고 자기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쫓아올 때 아들로부터 도망가는 피난길에 쓴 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울왕에게 쫓길 때보다 더 수치스럽고 더 절망스럽고 더 가슴이 찢어지는 그 아픈 상처 가운데서도 다윗은 과거 그 도망자 시절에 자신을 품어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자기를 보호해 주실 거라는 걸 믿으면서 이 고백을 기록한 것입니다. 저는 그 가운데 4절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금 상황은 죽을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그는 상황을 바라보거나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압살롬을 묵상하는 게 아니라 나의 목자 되시는 엘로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부족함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상황은 부족한 것밖에 없는데, 형편은 너무 어렵고 힘든데 나의 목자 되셔서 나를 인도하실 엘로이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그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 목자 되시는 엘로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목자는요, 양이 무슨 훌륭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양을 돌보는 게 아닙니다. 그냥 내 양이니까 생명 바쳐 돌보는 거예요. 때로는 목자를 떠나서 도망가는 양도 있거든요. 그래 목자는 어떻게 해요? 착한 양 99마리를 내버려 두고요, 그 도망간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서는 것이 목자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한 마리 양이었다는 것 아십니까? 우리가 무슨 좋은 일을 하고 무슨 착한 일을 하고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아무런 공로도 없고 아무런 자격도 없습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교회 더 열심히 다녔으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죄를 덜 지었으니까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겠지, 그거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우리가 한없이 죄 가운데 있고 한없이 부족해도 끝없이 사랑해 주시는 우리 목자 엘로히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어떻게 했다고요? 그릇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다 각기 제 길로 갔는 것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기억하세요. 우리는 다 그릇 행하였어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는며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아들에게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다 감당하게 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이게 논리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내 못난 모습 이대로 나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설병 정도가 아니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는 이 신앙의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라는 것은 나는 그의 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끔 성화에 보면 양들이 무슨 색깔입니까? 대부분 흰색이죠. 털이 뽀송뽀송합니다. 지금 막 목욕하고 나온 강아지들처럼 얼마나 예쁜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가가지고 그 양들 한번 보십시오. 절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그 사막의 먼지를 다 뒤집어 써가지고요, 색깔이요 누리끼리 합니다. 털 여기저기 오물이 막 묻어있고요, 똥이 묻어가지고 악취가 장난이 아닙니다. 가까이 갈 수도 없이 더럽고 냄새나는 동물이 양입니다. 심지어 보면은요, 구더기를 비롯해서 온갖 벌레들이 버글버글합니다. 절대 함부로 안고 있을 수가 없는 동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양을 품에 안고 돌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더럽고 추악한 죄인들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셔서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고 이 모습 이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그 사랑과 긍휼과 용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은 죄 다 씻고 개가 천선하면 그때 하나님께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는 하나님께 지금 나가기만 하면 주님께 나왔다는 사실 하나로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 그 엘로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더라도 나를 품에 안으시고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나의 목자 되시는 엘로이 하나님께 나가오는 말미암아 그분의 안위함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놉으로 내려갔습니다. 그의 삶의 주인 되신 아도나이 하나님께 남으로 말미암아 그의 길을 인도하신 주님, 이제 목자 되시는 엘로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 세상적인 방법이나 세상 친구를 찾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하고 냄새나고 죄 많은 더러운 양에 불과한 우리지만 선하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분명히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안위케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도 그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운데 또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 가운데 너무 어려운 시험 가운데 있고 너무 육체적인 질병이 어렵고 힘들어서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이 밤에 그들을 찾아가 주시고 그들을 만나 주시고 치유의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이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